안녕하세요. 잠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?
네, 가능합니다.
새마을금고 회원이신가요?
네, 맞습니다.
그럼 혹시 지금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가 진행 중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
아니요. 근데 저도 투표할 수 있는 건가요?
그럼요. 회원 직접 선출 방식으로 선거를 실시하는 새마을금고에서는 선거권자가 3월 5일 선거일에 신분증을 가지고 관할 선관위가 설치한 읍면동 투표소로 가시면 투표할 수 있습니다.
완전 좋은데요? 저도 투표하러 가야겠어요.
네, 좋습니다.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서 이번 선거 정보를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보세요. 후보자 명부나 투표소 현황 같은 내용을 찾아볼 수 있거든요.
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요?
이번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위탁 관리하거든요. 기대되는 부분이 있을까요?
아무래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관리하면 좀 더 전문적이고 공정하게 진행되지 않을까요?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 부탁드립니다.
그렇다면 이번 새마을금고 이사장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?
정직하고 금융 관련 전문 지식이 풍부해야 하고 저 부자 되게 해주는 사람이요.
저도 좀 되게 해줬으면 좋겠네요. 마지막으로 전국에 계시는 새마을금고 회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3월 5일 좋은 정책 가진 후보자에게 꼭 투표하세요.